예수님, 예수님을 처음 믿게 된 계기가 언제예요?
음, 어려서부터 믿었어요.
아, 어려서부터요? 음. 전도를 받고 교회를 가신 거예요?
아예 어려서부터 옆에 그 집사님 가족이 있어가지고 어려서부터 그냥 그렇게 다닌 거야.
아,
그래갖고는 자꾸 이제 저 유교도 나고 그러니까는 자꾸 헤어지고 못 다니고 이제 그러다가 저기 한 거지.
그러면은 어렸을 때 다니다가 중간에 전쟁이 터지고 한동안 교회를 못 가시다가 그리고 나중에 다시 교회를 가신 거네요?
그럼, 야, 그럼, 야.
그때가 언제쯤이세요?
그때가 언제쯤 이제 다 이제 저기 하고 그러고는 이제 이 목사님 만나가지고 우리 애기 아버지 만나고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가정을 이루면서는 이제 더 안전해진 거지. 저기가 칠십칠 년도지. 그러고 이제 이 목사님, 홍 목사님 만나가지고 전도로 이제
강건하게 세워진 거네요.
음.
만나서 어린애 낳고 이제 그랬지.
아,
어린애를 못 낳았잖아, 내가.
어,
그래가지고,
음.
그래도 칠십칠 년도부터 다시 신앙생활을 시작하셨어도 그러면은 권사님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 중에 특별히 권사님이 좋아하는 인물이 있나요?
예, 계속 이제 성경에서 좋아하는 이야기는 어려서부터 우리 아들한테도 삼손과 같이 기운 센 사람도 나중에는 그 시험에 빠져서 그 환난을 이기고 그런다는 이야기를 많이 해주고 그런 책을 보게끔 아들이 기운이 좋잖아.
네.
그래서 어제도 왔다가 와서 엄마 맛있는 거 사잡사요 그러고는 용돈을 조금 주더라고. 그래서 그 이야기를 많이 해요. 삼손 이야기를.
아, 삼손 이야기를 저희한테도 조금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이고, <laughs> 그런 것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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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삼손이 그 블레셋 저기를 만났을 때도 그 머리에서 기운이 저기 해가지고 많이 이기셨잖아요. 그랬는데 나중에는 그, 어? 여인에게 그 유혹에 빠져서 그 기운으로 너는 무슨 기운으로 저기 하냐 하기에는 델릴라에게 나는 머리로서 기운을 받아서 이렇게 이기노라고 그랬대. 어? 나중에는 그 머리 삭발을 다 깎을 때 연자맥돌까지 쳐서가면서도 유혹에 빠졌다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내가 어려서부터 해줬지. 그런데도 어려서부터 이북에서부터 아저씨가 평안도야. 음. 평안도 사람이야. 그래서 만났는데 어려서부터 할머니 때부터 대대로 믿어온 가정이야. 김할란이 김옥길이가 다 집안이야. 오촌. 우리 아저씨로, 우리 아저씨는 오촌, 육촌 되지 우리들은. 예? 그렇게 하고 다 집안들이야. 그런데 이북에서는 집안들이 못 살면은 가까워지질 않아. 좀 살고 그래야 옹기종기 모여서 그 세상 환난을 이기고 이 어려운 피란 생활에서 이겼다고 해서 저기 하지. 사람 취급들을 안 해. 이렇으면. 우리 남한도 마찬가지지. 그 조금 있으면 저기 하지 없는 사람은 찾아가기 힘들고 형제간에 그러잖아. 그러댔기 연한 이북 사람도 그러는 거야. 그래서 집안이 내가 몇 춘이다 몇 춘이다 하면서도 가까워지질 않아. 그래갖고는 우리 아저씨도 그 재산을 그냥 이북에 나와서 그냥 떠돌이 장사를 하면서도 형제간들 찾고 어려움 속에서도 그렇게 이기고 살았는데 재산 있는 것은 전도관에 빠져가지고 많이 자기가 탕진을 하고 그랬다고 하더라고. 그래갖고 나중에는 빈털터리가 되니까는 이제 술에 방 빠져가지고 저기 하고 나중에는 이제 죽으려고 목숨까지도 저기 했다고 그러더라고. 그러는데도 다 하나님께서는 예배하고 가정생활을 하게 하고 생명을 연장시켜주고 그러니까 큰 집이 정릉인데 정릉에서 그냥 저놈은 죽을 것이다 하는데 안 죽고 자꾸 가정을 가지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다 칭찬을 하고 그러더라고. 그래갖고 생명 연장하고서 다 자기 형들은 나중에 군인에 들어가서 대위고 소위되고 그랬잖아. 그런데 우리 아저씨는 이북에서 얼마나 고문을 당했던지 눈에다 고춧가루를 칠하고 막 혓바닥에 나올 정도로 때리고 그랬대. 믿는 집안이고 그렇게 또 숨어 있으면 때리고 그렇게 고문을 많이 당했대. 그랬는데 죽으려고 했는데 남한에 내려가서 일 년만 살면 좋겠다고 했는데 십 년, 이십 년이 살았나. 그래갖고 많은 고생들을 했지. 그래갖고 여기서는 이제 모든 걸 술도 끊고 가정생활을 하니까. 그래갖고 홍대선 목사님 만나서 가정 안정된 생활을 하다가는 그렇게 육십일곱인가 그래서 타계했지.
아,
타계하면서 이 아파트 이십 지금 칠 년 차인가 들어와서.
그럼 권사님은 나중에 하나님한테 어떤 사람으로 기억에 남고 싶어요?
그래갖고 내가 어떤 사람으로 썼으면 좋겠냐고?
네.
예, 하나님께서.
아니, 나는 이제 내 모습 이대로니까 저기 하지만은 아들이 꼭 어디로 가나 필요한 청년이 되라고 그 기도가 지금 하고 있는데 이제 차차 지금 마흔다섯, 여섯 됐어요, 아들이.
음,
그랬는데 이제 지가 아버지 닮았고 술을 좋아하고 또 일을 하다 보니까 노동일을 하게 되었어. 그래가지고는 많이 그냥 임금도 못 받고 그래가지고 애가 나이만 차고 그래갖고 저기 하는 거야. 그런데 지금은 그 기도가 잘 이루어지면서 조금씩 술도 덜하고 지금은 그래서 엄마 죽기 전에 네가 꼭 필요한 사람이 되었으면 쓰겠다 그러고 기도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우리 박 권사님, 문희경 권사님 다 이제 아기 때부터 서로가 동네에서 또 이 마곡동에서 살던 살았으니까 다 알지요. 그래서 네 아들이 술도 좀 덜 먹고 좀 저기 하고 엄마도 이렇게 아프고 그러니까 또 저도 몸이 많이 안 좋고 그러니까 이번에도 와서 저기 한다고 이제 그랬지. 그랬더니 다 하나님께서는 한 권사님과 함께 계시니까 아들 기도도 들어주신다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 거예요. 암도 그냥 발견이 되어갖고 위에 안 좋은 데는 오래되었지. 이천 년대부터 안 좋아서 이런 빵 같은 거, 짜장면 같은 거 절대 안 먹었잖아. 그래서 번가월로 이제 또 신방 예배 갈 때는 가루 음식이 나와. 짜장면 같은 거. 그러면 먹지를 못했잖아. 이 좋아진 지는 한 십 년 넘었지. 그래갖고 이제 좀씩 먹고 그랬는데 작년에 위암이라는 거 말을 듣고는 수술을 해도 고통이 좀 덜할 거다 그러면서 자꾸 그 역류성이 있어가지고 토하더라고. 그래서 수술을 했지. 수술은 그냥 나이가 팔십이 되는데 뭔 수술이하고 안 하려다가 자꾸 이제 위가 안 좋은 상태에서 저기 한다고 그래갖고는 절개를 했지. 왜 그러냐면 밥통이 없으면은 나쁠 것이다 하면서 그걸 반틈을 띄면은 저기 하니까는 그게 여기도 뭐 점이 있다고 그러고는 드러낸 것 같더라고. 그래갖고는 그냥 그 아픈 상황에 뭔 저기도 모르고 그냥 그 수술을 한 거예요.
그러면
이천 년도에. 그래갖고는 수술한 거예요. 그래갖고 일 년 넘었는데 그렇게 또 역류성이 있더라고. 자꾸 이 식도가 덮어진 거 있는 거야. 어? 음식이 내려갈 때마다 이렇게 내려가지를 않고 물도 내려갈 수 없는 구멍이 되었느냐. 그러니까는 식도가 자꾸 이게 이제 아무는 상태인데 이게 아무는 적이라면 자꾸 덮어졌다는 거야. 그러니까는 음식이 좁아지니까 들어갈 수가 없잖아. 그래가지고는 아니 의사가 수술했으면 한 번도 아니고 세 번을 내시경을 찍었는데 내시경을 보니까는 식도가 이렇게 열어져 있어야 되는데 좀 덮어졌다고 그러더라고. 그러더니 자꾸 뭐 먹으면 그냥 물도 오버타이하고 그냥 조금 좀 기분 좋고 그러면 조금 들어가고 안 좋은 만큼 들어가고 그래. 그러더니 그냥 이천이십이 년 되니까는 여가 이제 딱 맥혀갖고는 요거 뚫고 막 시도를 하고는 죽을 놓고 이번에 수술하고 요거 뚫었는데 지금, 지금 여가 안 좋아 상처가. 재수술을 하니까 얼마나 힘이 드는지 다운이 돼갖고 한 달은 일어나지를 못하겠더라.
음,
그러고 머리가 몸 반틈이야. 그렇게 느껴지는 거야. 머리가 무겁다고 그러더니 진짜 삼분의 몸 무게더라고. 달아보니까 내가 수술 들어갈 때는 오십사 킬로그램, 삼십사 킬로그램까지 말라버렸잖아. 죽 먹고 포도 사십 킬로그램 되니까 나왔지. 집에서 먹은다고 해도 뭐 누가 저게 좀씩 시켜 먹고. 욕창이 옆에 놨는데 이 꼬리뼈가 또 썩었다고 그래갖고 열을 자른 거야. 그거 더 안 낫고 있어 지금. 그러니까 항암 치료도 못하고 있는 상태라. 항암 치료를 안 하면 전이가 된대. 지금 그래갖고 꼭 앉았는 자리가 나가 그 꼬리뼈를 잘라놔서 지금 이 년이 다 됐는데도 안 낫고 차가진 우리 권사님이 힘들다고 해서 그냥 월요일하고 금요일만 가서 소독을 하는 거야. 그리고 남자기는 그냥 내가 집에서 이제 달라게 해갖고 내가 이제 많이 하고 그래.
권사님이 아프시면서 수술 치료하시면서 이번에 새롭게 만난 하나님이 있나요?
왜?
그렇게 만나서 살려주시니까 기도하고 다 옆에 또 기도 저기 하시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우리는 기도로서 또 하나님께서 또 찬송으로서 응답 주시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다 그 믿음으로 여지껏 살았죠. 뭐. 그래도 하나님께서 은밀하게, 응? 이 찬송대로 항상 그 어려움을 막아주시고 물질로도 막아주시고 기도로서 우리가 다 함께 하심을 늘 감사하고 있어요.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